안녕하세요, 코리아 백스테이션입니다. 자, 오늘은 부동산 가격에서 금리보다 더 중요해지고 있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영상 한번 만들어 봤고요. 실업률과 인구 순유출이라는 부제를 달았습니다. 왜 이런 부제를 달았는지 결론에서 말씀드릴게요. 일단 바로 넘어가 볼게요. 자, 일단은 오늘 전해드린 내용은요, 어, 논문의 내용을 그냥 요약해서 최대한 쉽게 설명을 드리고자 영상 만든 겁니다. 제가 만든 내용이 아니에요. 이미 이천이십 년 한국경제학회에 게재된 논문이고요. 학회에 물론 게재되었을 뿐 소속단체 공식 입장을 대변하는 것은 아니지만 학회에 아무 논문이나 게재해주는 게 아니죠. 어느 정도 검증을 거쳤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해당 논문은 한국경제학회 홈페이지에서 누구나 볼 수 있게 게재되어 있고요. 해당 논문의 공식 명칭은 왼쪽 상단에서 확인하시고, 논문의 공동저자 두 분 여기, 그리고 소속 단체 연락처 이렇게 있습니다. 만약에 연락을 하고 싶으면 교신저자로 연락하셔야 됩니다. 자, 주택가격 동조화와 비동조화 현상, 이게 뭐냐? 어, 서울 집값이 올랐습니다. 주변의 수도권도 같이 올랐습니다. 그러다 보니 전국 집값도 올랐습니다. 자, 이럴 때 전국 집값은 서울 집값에 동조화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근데 이거는 논문의 초점이 아니에요. 이제는 누구나 다 알아요. 논문의 초점은 반대 현상에서 나타납니다. 전국 집값이 다 올랐는데 이 지역만 떨어졌네? 어, 그때 이제 비동조화됐다라고 표현을 하고, 왜 비동조화됐을까를 이 논문에서 밝히고자 하는 겁니다. 이 논문의 전제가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지역적 요인이 영향을 미친 게 아닐까, 이런 추정에서 이제 논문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 논문의 시작이 되면서 어떻게 시작이 되냐, 크게 두 가지 흐름을 가져갑니다. 첫 번째는 부동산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지역적 요인을 추출하는 단계를 거칩니다. 이 지역적 요인 할 때 이 요인을 이제 우리가 쓰는 언어적 표현의 요인이 아니라 이제 통계학적인 정의에서 요인으로 이해하셔야 논문을 읽으실 때 헷갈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요인과 변수를 이제 대부분 이제 동일하게 쓰기도 하지만 사실 통계학에서는 엄연히 분리된 개념이죠. 이론적으로. 요인이 좀 더 크고 추상적인 개념이고, 변수는 이 요인을 설명하기 위해서 쓰이는 거죠. 자, 두 번째 단계는 추출된 요인을요, 이제 통계적 모델에다가 집어넣는 겁니다. 그 모델 이름이 이제 동적 요인 모형, 뭐 또는 동태적 요인 모델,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 모델에다 넣었다? 그거, 그렇다면 이제 수학적인 수치가 나온다? 수학적 수치는 뭐냐? 어, 숫자와 그래프. 그래서 숫자와 그래프가 많이 나옵니다. 확인하고 싶으신 분은 이제 직접 보셔도 됩니다. 이제 조사 기간은 공사 년 일 분기부터 십팔 년 삼 분기까지고요. 꽤 이제 길죠. 그리고 주요 참고 자료는 한국감정원, 한국부동산원의 옛날 이름이죠. 왜냐하면 이천이십 년에 게재된 논문이다 보니까 그 통계를 썼습니다. 왜냐하면 행정구역수가 케이비 그 시세보다 이제 더 많이 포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제 한국부동산원 통계를 썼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조사 범위는요, 서울, 부산, 대구, 대전, 광주, 인천, 울산의 구 단위 칠십일 개, 경기도의 시 단위 스물여섯 개, 총 구십칠 개 단위 지역을 범위로 했습니다.
자, 이 지역적 요인을 설명하기 위한 변수는 어떤 걸 썼냐? 실업률, 소비자 물가지수, 인구순유출, 아파트 분양 물량, 주택담보대출 금리를 썼는데 이 다섯 가지 변수 중에 어떤 변수가 가장 중요할까요? 그렇죠. 이 빨간색 실업률, 인구순유출. 이게 이 논문의 핵심 결론이에요. 자, 이 논문의 결과 중에 이제 우리가 좀 보셔야 될 게 뭐냐면 이 지역적 요인을 더 많이 받는 지역이 총 구십칠 개 조사 범위 중에 칠십이 곳, 그러니까 사실상 거의 대부분이 지역적 요인에 더 영향을 받습니다. 심지어 강남 지역도 지역적 요인을 더 많이 받는다는 결론을 내고 있어요. 예, 이전에 강남 주택, 강남 주택 가격에 대한 농, 그 논문 십일 년도 거 십사 년도 거를 비교하면서 해당 논문은 오히려 강남 지역도 지역적 요인을 이제는 더 많이 받는다, 이런 결론을 내고 있습니다. 자, 실업률, 인구 순유출이 이 지역 요인 강화에 큰 영향을 주는데 특히 서울, 인천, 대전, 울산에는 이 실업률과 인구 순유출이 굉장히 중요한 변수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혹시 어떤 지역에 뭔가 투자를 하고 싶다? 어, 그러면 실업률, 인구 순유출은 꼭 확인하셔야 돼요. 이 논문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논문 결론을 또 요약해보자면 현재 부동산 시장의 흐름은 지역적 요인이 더 중요하다. 해당 지역의 이 실업률과 인구 순유출을 확인하자, 이겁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